저녁을 먹으러 사상구 모라동에 있는 한일돼지국밥에 갔습니다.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식당 앞 도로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되는데 주차권을 식당에 갖다 주시면 됩니다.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입구에 있는 홀에는 입식 테이블이고 안쪽으로는 좌식 테이블들이 있었습니다. 네 시쯤 갔을 때 한 분의 손님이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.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. 밥이 들어있고 양념장이 올려져 있습니다. 국수를 넣고 새우젓으로 간을 했습니다. 밥과 고기와 함께 첫 술을 먹어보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일단 고기가 부드럽고 쫄깃쫄깃했습니다. 밥의 온도는 토렴을 했는지 먹기에 적당했습니다. 최근에 정말로 맛있는 돼지국밥집을 몇 군데 알게 됐는데 이 집은 다른 집보다 천 원이 더 쌉니다. 크게 배고프지 않았는데 정신없이 먹고 있었습니다. 국물은 살짝 찐득하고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점심을 먹으러 사상구 모라동에 있는 가야공원돼지국밥에 갔습니다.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식당 앞 도로에 주차를 했습니다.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열한 시에 갔을 때 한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제 뒤로 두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. 수백을 주문했습니다. 항정살 수육이었습니다. 기름기가 덜 느껴지는 항정살이었습니다. 국물을 먹으니 좋았습니다. 밥도 괜찮은데 국물이 좋아서 적셔 먹기로 했습니다. 국물을 들이켰더니 아직도 뜨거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사상구 모라동에 있는 꼬꼬맘 춘천 닭갈비에 갔습니다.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식당 앞에 주차를 했습니다.
한 시에 갔는데 저희 뒤로 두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. 닭고기가 아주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. 부드러운 떡도 두 종류가 들어있었습니다. 콩나물국 간이 아주 잘 되어 있었습니다. 이건 고구마였고 이건 동그란 떡이었습니다. 맵기는 중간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안 맵게 느껴지다가 나중에 서서히 매운 게 느껴집니다. 맵찔인 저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정도지만 살짝 땀은 났습니다. 아내는 양념이 참 맛있다며 볶음밥을 꼭 볶아 먹어야 된다고 했습니다. 양심상 양배추도 살짝 먹어줍니다. 셀프 볶음밥인데 볶아주셨습니다. 볶음밥도 맛있었는데 특히 아내가 이 볶음밥을 좋아했습니다. 조금 매워서 물막국수를 주문했는데 얼음이 다 녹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 아내는 막국수도 맛있다며 많이 먹었습니다. 맛을 느끼기에는 많이 찼습니다.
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었고 특히 아내가 만족스러워했습니다.